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 필라테스라는 운동에 대해서 같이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필라테스라는 운동을 많이 들어보긴 했지만 실제로 이 운동이 어떤 운동인지 그리고 어떻게 발생이 되고 보급이 되고 했는지는 잘 모르는 학생들이 거의 대다수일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실제로 필라테스 그 동작, 실기 동작을 해보기 전에 필라테스의 역사, 그리고 어떤 사람이 만들었는지, 그리고 어떤 발달 과정을 통해서 어떻게 보급이 되어서 현재 이렇게 많은 곳에서 필라테스라는 운동을 하게 됐는지 같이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의 컨텐츠 학습 내용은 필라테스 역사에 관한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우선 첫 번째 필라테스의 창시자, 어떤 사람이 필라테스를 만들었는지에 대해 한번 같이 살펴볼 거고요. 자, 두 번째, 제1차 세계대전, 제1차 세계대전이 필라테스 보급에 그리고 발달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 필라테스라는 사람이 독일 태생인데요. 미국으로 배를 타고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 필라테스가 어떻게 더 발달이 됐는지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필라테스라는 사람이 죽은 이후에 그 제자들이 어떻게 필라테스라는 운동을 발달시키고 또 대중들에게 보급시켰는지 한번 같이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필라테스의 창시자에 관한 내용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필라테스의 창시자는 조셉 후버투스 필라테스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사진 보이죠? 이 사람이 필라테스라는 실제 인물이고요. 이 사람은 1883년 12월 9일 독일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버지는 체조선수, 어머니는 자연요법 치료사였다고 해요. 딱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면 굉장히 어떤 건강이나 운동에 많은 관심이 있을 것 같죠.
자, 세 번째 보면 선천적으로 약한 몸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해요. 그래서 뭐 류머티스열이나 천식, 구루병 등을 앓았고, 그리고 호흡기도 많이 안 좋아가지고 조금 건강적인 측면에서 많이 힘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위에서 말했다시피 어떤 부모님이 체조선수, 자연요법 치료사였기 때문에 이런 부모님의 영향을 많이 받아 건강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일찌감치 좀 경각심을 갖게 되었고, 신체뿐 아니라 어떤 신체와 정신, 이런 것들을 동시에 어떤 중요시하는 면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 세계 1차 대전과 필라테스 기구의 시초. 자, 기구가 어떻게 발생했을까? 아니, 발생이라고 하기보다 기구가 어떻게 개발되고 발달했을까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이 필라테스라는 사람은 독일 사람이라고 했죠. 근데 이 1차 세계대전이 발생했을 때 어떤 권투 선수랑 함께 영국에서 여행 중이었다고 해요. 근데 이 영국에서 전쟁 기간 동안에 이 맨섬에 있는 포로 수용소에서 외국인으로 수용이 됐다고 해요. 그런데 이 수용소에 있는 동안에 수용자들을 매일같이 운동을 시켰다고 해요. 그리고 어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은 이때도 지금 코로나가 전 세계적으로 대유행을 했었죠. 그래서 이 전쟁 기간 동안에 사실 어떤 위생적인 면으로도 많이 취약하고 또 부상을 당하는 환자들이 많겠죠. 군인들이라고 해야겠죠. 많겠죠. 그래서 어떤 감염병 같은 게 많이 발생하는데 이때 운동을 통해서 감염병을 예방시켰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운동을 시켜서 면역력을 증가를 시켰다고 보면 되죠. 그래서 필라테스와 어떤 운동을 한 사람들은 이 전염병 같은 거에 걸리지 않았다는 이야기도 있고요. 또 이런 계속 운동을 시키다 보니까 수용사 감독자들에게 주목을 받았고 부상당한 환자들의 재활을 맡았다고 해요. 요즘에도 뭐 그 운동선수들이 다치면 재활 운동을 많이 하죠. 이 전쟁 기간 동안에 다치게 되다 보니까 이런 사람들을 조금 더 빨리 회복시키기 위해 그 환자들을 맡아 재활을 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환자들이 아무래도 많다 보니까 침대에 누워있는 시간들이 많았겠죠. 그래서 이 침대에 누운 상태로 어떻게 환자들을 운동을 시킬까 고민을 하다가 이런 침상에 스프링을 매달아 운동을 하기 시작하는데요. 이게 바로 최초의 필라테스 기구인 캐딜락 탄생의 배경이 됩니다. 그래서 이 지금 사진 속에 빨간색으로 한번 표시해 볼까요? 자, 사진 속에 이 기구 있죠? 이 기구를 보면은 약간 침대처럼 생기기도 했죠. 그래서 이 침대에 누워서 하는 기구인데, 이 기구는 자세히 보면은 캐딜락이 아니고 reformer라는 기구네요. 캐딜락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렇게 기둥이 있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더 기둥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건 reformer라는 기구고, 뒤에 나중에 실기할 때 캐딜락이라는 기구가 나올 텐데 그 기구를 보면 진짜 누워있는 침대처럼 생긴 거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필라테스 기구가 생기게 되었고요. 자, 세 번째, 미국에서 필라테스가 어떻게 발달이 됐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우선 필라테스라는 사람은 이제 전쟁이 끝나고 다시 독일로 돌아왔다고 해요. 그런데 이 독일에서 나치당이 되기로 예정된 사람들에게 경찰대 훈련을 시켜달라는 요청을 받았다고 해요. 근데 이 필라테스라는 사람은 이런 정치적인 일에 관여하기 싫어서 독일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독일을 떠나서 새로운 나라로 가게 되는데, 그곳이 바로 미국이라는 나라로 배를 타고 떠나게 돼요. 근데 이 미국으로 떠나는 길에 운명적인 사랑을 만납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 사진 속의 이분이세요. 이분의 성함은 클라라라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 사진 속의 이 사람은 그 필라테스가 어떤 노후의 모습이고요. 옆에 클라라도 어떤 노후의 모습이겠죠. 그래서 미국으로 떠나는 길에 이 클라라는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이 클라라라는 사람이 운동법 개발 그리고 보급에도 많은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미국에 도착해서 뉴욕에 자리를 잡게 돼요. 뉴욕에 뉴욕시티 발레단이 있던 건물에 작은 스튜디오를 임대해서 컨트롤로지라는 운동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이 컨트롤로지라는 게 쉽게 말해서 뭐 조절 뭐 직역하면 조절학이라고 해요. 근데 뭐 조금 해석을 해보자면 어떤 신체를 조절하고 이거를 통해서 정신적인 것도 조금 다룰 수 있는 이런 운동을 가르친다고 해요. 그래서 필라테스가 최초의 명칭은 Contrology라는 걸로 시작이 됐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건물이 뉴욕시티 발레단이 있다고 했죠. 그러다 보니까 무용 안무가 혹은 무용 지도자 그리고 무용수들과 교류를 굉장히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상당한 무용수들의 재활에도 힘을 쓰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재활에도 힘을 쓰게 되다 보니까 무용수들도 이런 조셉 필라테스의 운동에 관심을 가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미국에서 이러한 형태로 필라테스가 발달을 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필라테스가 죽음 이후에 더욱 많이 발달과 보급이 되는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조셉 필라테스의 철학 같은 경우에는 정신과 신체, 영혼까지 건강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대요. 혹시 여러분들이 그 존 로크라는 철학자를 잘 알지 모르겠어요. 들어는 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존 로크라는 사람이 유명한 격언을 남기죠. 건전한 신체에 건전한 정신이 깃들 수 있다는 격언을 남기죠. 이런 존 로크와 같은 생각을 필라테스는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필라테스가 중요시하는 거는 이 호흡적인 면이에요. 그래서 무엇보다도 호흡을 정확하게 해야 되고 들이마시고 내쉬는 거를 중요시했고요. 이 호흡은 폐활량을 증가시켜 가지고 원활한 산소 공급, 그리고 이를 통해서 생리적 변화를 가지고 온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호흡과 완벽한 그런 것들은 순환계가 어떤 풍부한 산소를 받을 수 있고 이것들을 통해서 불순물과 노폐물을 없앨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러한 거를 internal shower라고 명칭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신체 내부적인 면도 어떤 활성화를 시킬 수 있다고 생각을 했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중요시했던 거는 이런 전신의 훈련입니다. 그래서 이런 일부분의 그런 것뿐만 아니라 이상적으로 몸을 발달시키기 위해 정신적인 활력 그리고 영혼의 상승 뭐 이런 것뿐 아니라 신체적인 훈련 이런 삼위일체를 통해서 어떤 도덕적인 면에서의 발달 그리고 어떤 사람에 대한 태도, 정신 건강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합니다. 자, 밑에도 이런 연속되는 내용이죠. 뭐 정신과 신체를 하나로 발달시키고 이거를 통해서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이상적인 인간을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고 그러한 철학을 가진 사람인 것 같아요. 자, 우선 앞에서 선생님이 그 캐딜락이 어떻게 생겼나 자세히 알려주지 못했죠. 자, 여기 이 사진에 캐딜락의 과거의 모습이 좀 자세히 나타나네요. 이렇게 보면은 그냥 우리 병원에 있는 침대처럼 생겼죠. 이런 침대에 여기 스프링 보이죠? 이 스프링을 달고 이 그립을 달아가지고 운동을 시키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누워있는 사람도 굳이 서서 서 있지 않는 자세에서도 운동할 수 있는 방법을 이러한 형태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조금 지금 현대의 캐딜락 모습도 지금 이 사진 속의 캐딜락의 모습과 비슷한 것을 뒤에서 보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런 필라테스 같은 경우에는 의학계에 어느 정도 인정을 받게 됩니다. 뭐 지금도 재활치료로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요. 우선 1980년대에 어떤 성 샌프란시스 병원에서 정형외과인 닥터 게릭이 스포츠 의학센터와 이런 무용재활센터에서 필라테스 프로그램을 도입을 해가지고 어떤 재활의 목적으로 운동을 시키고 이거는 어떤 의학적인 효과를 봤다고 해요. 그리고 뒤에서 이제 필라테스 제자들에 대해서 얘기할 거지만 이런 필라테스 제자들이 필라테스에 관심을 갖게 된 것도 그 무용수들이 재활을 받으면서 어떤 필라테스의 효과를 얻게 되고 그에 따라 이제 필라테스의 제자로 들어가서 이런 것들을 보급하기 시작한다고 해요. 자, 우선 1세대 혹은 elders라고 불리는 필라테스의 제자들이 여러 명이 있는데, 우선 선생님은 이렇게 한 네 분 정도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사람들은 대부분 무용가였다고 해요. 그래서 재활을 받으러 갔다가 운동의 효과를 보고 이거 괜찮은 운동인 것 같다 하면서 이제 운동법을 보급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원래 앞에 처음에 필라테스는 contrology라는 조절학이라고 했었죠. 이런 운동법을 스승의 이름인 필라테스의 이름을 따서 현재 필라테스라고 명칭을 하고요. 그리고 그 이름을 통해서 보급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우선 이 첫 번째 사람은 이브 젠트리 라는 사람이에요. 이 사람도 어려서부터 발레와 무용을 배웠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제 그 뭐 재활 과정에서 필라테스와 같이 교류를 하면서 어떤 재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줬다고 해요. 그래서 이 이브 젠트리 같은 사람은 뭐 병 때문에 어떤 신체 일부분을 절제하는 수술을 받았는데, 이때 불편했던 팔과 상체를 완전하게 다시 쓸 수 있게 재활을 도왔다고 하고요. 그로 인해서 필라테스를 조금 더 추종하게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여기 보면은 이 사람은 캐롤라 트리어라는 제자예요. 캐롤라 트리어. 이 사람 역시 뉴욕에서 조셉에게 트레이닝을 받아서 자신만의 또 스튜디오를 또 열었다고 해요. 그래서 캐롤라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가르친 것뿐 아니라 사업체를 운영할 만큼 뭔가 필라테스를 보급하기 위한 어떤 사업적인 면에서도 굉장히 능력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 세 번째 사람은 캐서린 그란트라는 사람이고요. 이 사람 역시 무용수였고요. 무릎이 다쳐서 무릎 부상 때문에 조셉에게 왔다가 필라테스를 배우면서 뭔가 효과를 얻고 필라테스를 조금 보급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겠죠. 그리고 이 사람은 특이하게 필라테스를 가르쳐도 좋다고 인정할 만큼 굉장히 뛰어난 지도자였나 봐요. 그래서 이 사람도 굉장히 좀 그 제자들 중에 유망한 하나의 제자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자만 있던 게 아니라 론 플래처라는 남자 제자도 있었어요. 이 사람도 역시 무용수였고요. 조셉 그리고 조셉의 부인과 같이 어떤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뭐 클라라의 영감을 바탕으로 해서 뭐 배럴이라는 척추 교정기에 자신의 아이디어를 해서 기구를 만들었다고 하고요. 수많은 또 배우들에게 필라테스를 최초로 소개했던 지도자이기도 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러한 제자들이 많이 있어요. 자, 그리고 뭐 이런 필라테스의 뭐 여러 가지 핵심 또 요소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호흡, 집중, 조절, 중심화, 정확성 뭐 이런 것들도 있고요. 균형 잡힌 근육 발달, 그리고 수축보다는 이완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리듬과 흐름, 그리고 뭐 전신의 움직임 같은 거를 많이 중요시 한다고 해요. 호흡 같은 경우에는 어떤 그 뭐라고 할까? 그냥 정신과 육체를 연결하기 위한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호흡이 아니라 호흡 이상의 어떤 철학적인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집중 같은 경우에는 신체뿐 아니라 정신적인 집중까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조절 같은 경우에는 필라테스의 명칭 자체가 contrology라는 조절학이죠. 그래서 동작과 동작 사이, 뭐 도구 사용, 운동을 한 동안 집중뿐 아니라 어떤 세부적인 근육의 움직임을 조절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고요. 뭐 그 외에도 뭐 정확성, 집중, 중심화 이런 것들이 있죠. 자, 그리고 뭐 이러한 내용들이 필라테스에 관한 전반적인 역사, 그리고 발달 과정, 그리고 어떠한 제자들이 있고 그 또 제자들이 보급했는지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러한 내용을 조금 잘 알고 뒤에서 배울 실기 동작 그리고 기구들을 본다면 왜 저 기구들이 저렇게 생겼는지에 대한 이해를 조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캐딜락 그리고 reformer라는 기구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으로 뭐 침상과 비슷하게 생겼고요. 뭐 배럴 같은 경우에는 뭐 척추를 조금 늘리기 위한 그런 거고요. 체어 같은 경우에도 의자의 모습을 본따서 만든 기구예요. 그래서 보면은 우리가 어떻게 뭐 재활할 수 있는 곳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물건을 가지고 이를 조금 개량시켜서 기구들을 만든 거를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필라테스라는 명칭이 어디서 온 거냐? 이 조셉 후버투스 필라테스라는 사람의 이름을 따서 명칭을 지은 거고요. 이러한 내용을 좀 잘 알고 있으면 뒤에서 배울 내용에 대해 좀 더 흥미로울 것 같으니까 이러한 내용을 조금 알아두고 기억해 두고 뒤에 수업을 같이 또 이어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론적인 내용이 조금 지루할 수 있는데 잘 들어줘서 고맙고요. 다음 시간에는 실기와 관련된 내용으로 우리 다시 만나도록 합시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 안녕!